수백만 년 전 조상 남성의 주 업무는 사냥이었습니다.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사냥터에선
아, 뭐해 미친놈아, 궁 써야지.
아, 존나 네가 사람 새끼냐?
명확한 의미 전달을 할 수 있는 직선적 언어가 생존에 유리했을 겁니다. 그런데 만약 이런 상황에서 말을 삥삥 돌려 말했다면
저기 있잖아 친구야, 우리 궁을 한번 써보는 건 어떨까?
근데 너 말이야, 혹시 인간인 척하는 유인원은 아니겠지?
이미 잡아먹혀 후대에 자신의 유전자를 남기기가 쉽진 않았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직선적 언어를 구사하는 조상 남성의 유전자가 높은 확률로 생존하여 후대로 이어져
아, 너 때문에 뒤졌잖아. 진짜 현실로 뒤지고 싶냐?
응, 조까.
현대 남성의 보편적 특성이 되었을 겁니다. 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조상 여성은 너무 직설적으로 말하지 않고 돌려 말하는 우회적 언어를 사용하는 게 생존에 유리했을 겁니다. 왜냐하면 조상 여성은 어린 아이들을 보호하며 부족민과 공동체 생활하는 시간이 비교적 많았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
와, 이거 진심 개구리인데?
뭐라고?
괜히 말 한번 셉겁게 해가지고 무리해서 외면당하면 생존에 매우 불리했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
아, 아니 개구리라고 귀여운 개구리 있잖아. 폴짝폴짝 개구리.
웬만하면 서로 감정을 상하지 않게 우회적으로 말하는 게 생존에 유리했겠죠. 그리고 이렇게 우회적 언어를 구사하는 조상 여성의 유전자가 높은 확률로 생존하여 후대로 이어져
뭐야? 지금 보니까 개구리네?
왜 이상해?
아니 완전 예쁜데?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현대 여성의 보편적 특성이 되었을 겁니다. 아, 물론 일반화하는 건 아니고 대체로 말이에요.